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유해영TV의 유해영입니다. 오늘은 초가공식품을 끊으면 달라지는 것, 자, 이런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바로 이제 이 책인데요. 여러분들 이제 이 책을 이제 나온 내용을 좀 중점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이제 성인병과 비만 이 문제가 있죠. 많은 사람이 고혈압과 당뇨, 비만으로 고생을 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이제 초가공식품 크리스 반 틀레켄이 지은 책자 439쪽에 보면 달라지고 싶다면 해야 할 일이라는 소제목의 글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초가공식품을 끊었더니 몇 개월 후에 체중이 20kg나 줄었다고 합니다. 또한 거의 모든 성인병이 크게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것은 책뿐만 아니라 사실은 본인이 경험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려야 되겠네요. 자, 본인이 공부한, 본인은 이제 60, 70년대 공부를 주로 한 사람인데 아주 노인이죠. 그때에 오력일체라는 영어 참고서가 있었어요. 삼위일체 뭐 그런 게 있었죠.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근데 오력일체, 그 저자가 이제 안현필 선생님인데 아주 유명한 선생님이죠. 일본에서 공부하신 분인데 그 후에 그분이 건강한 먹거리에 대해서 책을 몇 권 쓰셨습니다. 이제 그분의 그 책에 의하면 마트에 진열된 먹거리가 거의 건강에 부적합하다 이렇게 지적을 하셨고요. 본인도 거의 동의하고 그 내용에 동의하고 사실 본인은 거의 자연식을 하며 초가공식품은 거의 먹지 않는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사는 그런 사람인 본인은 그럼 어떨까요? 그 건강 상태가 어떨까요? 본인이 76세인데 본인의 건강은 어떠한가 한번 궁금하죠? 그렇게 살았는데 어떠냐 이런 얘기. 사실은 본인은 상당히 건강한 사람입니다. 혈압은 70에서 110, 그러니까 70 전후 또 110 전후 이렇게 나가고 아주 많이 나갈 때는 120까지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또 당화혈색소는 6.1입니다. 이 당화혈색소가 당뇨병의 아주 지표가 되는 수치인데 이것이 아마 7 이상, 6.5 이상이면은 당뇨라고 하죠. 근데 본인은 이제 6.1 정도 됩니다. 비교적 건강한 사람이죠.
물론 이제 노화는 피할 수 없죠. 예, 본인도 이제 본격적인 노화 과정에 있는 사람이긴 합니다. 76세니까요. 예, 그러나 노화는 피할 수 없습니다. 예, 본인은 하루에 헬스 운동을 2시간, 그러니까 근육 운동 1시간, 심폐 운동 1시간, 이렇게 2시간 하고, 저녁 식사 후에는 집사람과 같이 1시간 좀 넘게, 아마 1시간 20분 정도 아주 가까운 좋은 그 산책 코스가 있어서 산책을 합니다. 그러니까 운동을 참 많이 한다, 이렇게 하죠. 생각합니다. 본인은 장수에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 이 오래 산다는 것, 이 오래 사는 것은 그렇게 관심을 가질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또 죽음에 대한 공포는 가질 필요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누구나 죽는 거기 때문에. 다만 남자가 자식이 성인이 되고 남자일 경우에, 본인같이 남자 입장에서 보면 남자가 성인이 되고 특히 결혼을 했다면 죽고 사는 문제에 크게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죠. 그냥 남자 입장에서 본다면 처가 아직 어리고 자식들이 어리고 처가 아직 젊은데 죽는다면 참 인간적으로 참 마음이 아프지 않겠습니까? 그 단계가 지나고 자식들이 다 장가를 가는 그런 상태라면, 시집 장가를 다 갔다면 그 죽고 사는 문제가 뭐 그렇게 의미가 있겠습니까? 다만 본인이 관심 있는 것은 활력이 있고 질병으로 고통이 없는 삶, 이것이 본인이 추구하는 삶입니다. 활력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활력이 없으면 두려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렵게 살면 되겠습니까? 활력이 있고 질병으로부터 질병으로 고통이 받으면 괴롭잖아요. 그렇습니다. 그것에 관심이 있다. 그런 얘기죠. 다 기름이 다하여 살며시 꺼지는 등불처럼 그렇게 살고 싶다는 얘기죠. 은유적으로 표현하면 그렇다, 그런 얘기예요. 초가공식품과 관련해서 본인의 의견을 제시해 보겠습니다. 자, 첫째, 가장 피해야 하는 식품. 이것은 가공육이 가장 해롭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해 두세요. 소세지, 햄, 베이컨, 육포, 맛살, 핫도그 등, 어묵 등 이런 것들이 다 초가공식품인데 이런 것들은 사실 거의 본인은 먹지 않습니다. 다만 재래시장에서 즉석에서 만드는 수제 어묵, 이런 것은 그저 그런 대로 먹을만 하대요. 그래서 가끔은 먹습니다. 또 본인은 김밥집에서 김밥을 먹을 때 소시지와 맛살을 빼고 먹습니다. 그런데 여럿이 먹을 때는, 이게 이제 혼자 먹을 때는 그렇지만 여럿이 먹을 때는 그렇지 않고 그냥 먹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음료수와 콜라 문제가 있죠. 이것은 콜라나 사이다, 주스류, 에너지 드링크, 값싼 발효유 등 이것은 상당히 몸에 해롭습니다.
예, 당제로 음료도 있죠. 이런 것도 이제 좋을 게 없는데 그래도 본인은 1년에 한 10번 정도, 10여 번 정도는 먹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주 목이 마를 때, 그럴 땐 또 기분이 아주 좋기 때문에 한 10번, 그러니까 거의 안 먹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빵, 떡, 국수, 흰쌀밥 등 이것은 상당히 조심해서 먹어야 되는데 마트에서 파는 빵은 아주 좋지 않다고 합니다. 이것은 여러분 잡수지 마세요. 빵집에서 파는 빵, 그거는 그런 대로 괜찮은데 본인은 빵집에서 만든 식빵을 달걀 샌드위치를 해서 가끔 먹습니다. 달걀을 먹기가 좋은 그 방법이 바로 식빵을 이제 구워서 그 샌드위치 달걀 이제 후라이를 해서 먹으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아마 월 2, 3회 정도는 그렇게 해서 달걀을 먹기 위해서 먹는다, 이런 얘기예요. 또 떡도 이것도 상당히 조심해서 먹는 게 좋고요. 아주 달게 아주 맛있게 만든 고급 떡이 있어요. 그런 것은 참 쓰레기라고 봅니다. 이런 것은 참 거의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국수도 가급적 적게 먹는 것이 좋고 중국식 짜장 같은 건 면류도 별로 좋지 않다고 봅니다. 본인은 가끔 국수를 먹거나 채소를 곁들여 먹는 그런 편이고요. 이 밀가루를 끊으면 엄청난 변화가 있다고 해요. 여러분들 이 안현필 선생이 지은 그 책에서도 그런 것을 지적했습니다만은 이 밀가루가 전부 다 서양에서, 거의 다 서양에서, 미국이나 이런 데서, 미국에서 수입한 것이죠. 호주나. 그런데 수입 과정에서 살충제를, 방부제, 농약을 쓰기 때문에 보통 밀가루는 한 열흘 정도 지나면 막, 열흘 지나 한 달이 지나도 그냥 벌러지가 안 난다고 하는데 국산 밀가루는 한 열흘 이상 지나면 벌써 벌러지가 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밀가루를 끊으면 아주 좋다고 합니다. 자, 흰쌀밥 대신 잡곡밥이 좋은데 본인은 현미는 별로 맞지 않아서 현미는 먹지 않습니다만은 보통 보리, 콩, 조, 찰수수 등을 섞어 먹는데 이게 맛이 있어요. 흰쌀밥 대신 흰쌀밥보다는 이게 잡곡밥이 그렇게 먹으면 맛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잡수보세요. 그럼 건강에 상당히 좋죠. 자, 즉석식품류 이것도 상당히 좋지 않다고 그러는데 라면이나 즉석죽이나 삼각김밥 등은 가급적 먹지 않는 게 좋죠. 본인은 라면을 한 10번 정도를 먹습니다. 먹을 때 여러 가지 김치, 달걀 이래 봐서 곁들여 먹죠. 왜냐하면 가끔 그게 먹고 싶을 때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본인은 라면을 한 10번 정도를 먹어요. 또 떡볶이, 도넛, 꽈배기 등은 거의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아주 가끔 꽈배기 같은 것을 먹는 경우가 있는데 아주 가끔입니다. 그냥 거의 먹지 않죠. 자, 유지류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 마가린은 여러분 잡수지 마세요. 마가린 해롭습니다. 버터를 못 잡수면 되죠. 예, 버터가 고소고 그렇죠. 물론 버터를 많이 먹을 필요는 없지만 상당히 달걀 후라이 할 때, 이럴 때, 뭘 볶을 때, 이럴 때 버터를 먹으면 상당히 고습습니다. 그것은 괜찮다고, 조금 괜찮. 들기름, 기름은 이제 들기름, 참기름이 좋고 올리브유가 좋다고 하니 그렇게 잡수고, 콩기름, 무슨 카놀라우유 이런 것들은요 전부 유전자 변형식품에서 나온 것들입니다. 왜냐하면 전부 다 우리나라 제품이 아니고 전부 다 저 미국이나 남미에서 수입한 것이기 때문에 거의 100% 옥수수 기름 마찬가지예요. 거의 100% 유전자 변형 작물입니다. 꼭 기억해 두시고요. 다 해산물, 해조류와 수산물 이게 보통 좋다고 하는데 우리 서해는 많이 오염이 돼 있어요. 엄청나게 오염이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연안가, 그러니까 중국의 동해, 우리나라의 서해 그 연안에는 아주 엄청난 산업체가 있어서 끔찍하게 오염이 돼 있어요. 그래서 서해안산 김이나 미역이나 굴, 조개, 생선은 가급적 먹지 않는 것이 좋다. 우리나라 김을 유럽에서는 수입 금지 품목 중에 하나입니다. 왜? 오염이 돼 있어서 그렇습니다. 자, 덩치가 큰 생선은 수온으로 오염이 돼 있어요. 고래나 참치 이런 것은 상당히 좋지 않다고 하는 거예요. 가급적 작은 멸치, 이런 작은 고기는 오염이 덜 돼 있죠. 통조림류도 상당히 좋지 않다고 합니다. 자, 어떤 음식이 좋다고 하여 한두 가지 음식을 집중적으로 먹는 것은 매우 좋지 않아요. 여러분이 뭐가 좋다, 견과류나 과일 뭐 해서 뭐 어떤 것이 좋다고 해서 뭐 집중적으로 그것을 먹는다는 것은 상당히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거 기억해야 돼요. 예, 과유불급이라는 게 있죠. 예, 좋습니다. 절대로 이제 집중해서 뭘 먹지 마십시오. 또 가급적 단순하게 요리한 음식, 요리 과정이 좀 단순한 것. 예, 그렇게 되면 식재료의 본연의 맛이 나죠. 이것이 또 중요하고요. 또 무리하지 않은 한 계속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한데요. 이제 운동이란 말이죠. 본인은 우선 매우 적극적으로 집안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매우 적극적입니다. 어떤 생각을 하냐 하면 본인에게 관한 한 모두 본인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의 해야 될. 그러니까 먹고 입고 뭐 청소하고 빨래하고 이런 것은 본인에 관계되는 것은 최소한도 본인 것은 본인이 해야 된다. 그리고 얼마나 많이 하겠어요. 또 하루에 헬스 운동을 2시간 하고 저녁 시간 후에 저녁 식사 후에 1시간 아내와 함께 산책을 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자기의 모든 그런 삶이 즐거워야 되는 거예요.
즐거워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집안일을 하는데 그게 괴로움을 느끼면 안 되는 것이고, 헬스 운동을 하는데 그게 괴롭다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산책 안 하는데 그것도 억지로 아주 괴로운데 한다. 이건 해롭다는 얘기예요. 즐거워야 된다. 어떻게 즐거운 생각이 들까요? 삶이 즐거워야 되는데 어떻게 즐거운 생각이 들까요? 어떻게 걱정이 없을까요? 첫째는 언행심사에 모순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언행심사라는 것은 뭘까요? 말이나 행동이나 마음 씀씀이가 어떤 모순이 있으면 계속적으로 스트레스가 되고 남의 눈치를 봐야 되기 때문에 마음이 즐겁지 않고 걱정이 쌓입니다. 내가 기본적으로 아무것도 숨기는 것이 없는데, 거짓말한 것이 없는데 뭐가 걱정할 게 있어요? 그렇죠? 물론 정직하다는 것은 내가 밝히지 않아도 될 일을 막 떠벌린다 이런 얘기하면 전혀 아니죠. 그건 바보가 하는 일이죠. 그렇습니다. 또 겸허한 생각을 하는 것이 중요해요. 겸허한 생각. 인생은 마치 떨어지는 낙엽과 비슷합니다. 여러분, 저 가을에 낙엽이 떨어지죠. 그 얼마나 허무합니까? 떨어져서 또 썩죠. 그 바람에 날려 떨어지죠. 아주 그렇게 낙엽과 비슷하게 허무하고 무력한 존재다. 이거 부인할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인간은 그런 존재입니다. 겸허할 수밖에 다른 도리가 있나요? 인간이 자랑할 게 뭐 있습니까? 그러나 보세요. 그러나 허무하게 살아서야 되겠습니까? 그렇게 허무한 존재이긴 하나 허무하게 살아서는 안 되겠죠. 그게 바로 종교의 가르침은 진리적 측면, 믿음적 측면, 사회윤리적 측면이 있어요. 세 가지 측면에 있습니다. 종교적 가르침은 주로 진리적 측면이 강한 것은 불교고, 믿음적 측면이 강한 것은 그리스도교, 즉 천주교나 개신교고, 감리교, 장로교 이런 개신교고, 또 사회적 윤리적 측면은 다 마찬가지 있습니다. 계명이 있단 말이죠. 10계명이 5계니 뭐 이런 게 있죠. 그게 사회적 윤리적 측면이죠. 바로 종교의 믿음적 측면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 허무한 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믿음적 측면이 중요한 거예요. 천국이니 뭐 극락이니 부활이니 좋은 조건으로의 윤회 등등 이런 건 믿음적 측면이죠. 왜? 우리의 허무함을 극복하기 위해서 그런 가르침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따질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자, 단지 바라고 믿으면 된다. 이런 얘기예요. 자, 끊임없이 공부해야 바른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공부해야 돼요. 인간이 구원받는데, 이게 종교적으로 하면 구원인데 인문학적으로 말하면 행복을 얻는데 이렇게 말하죠. 행복이나 구원이나 같은 말이죠. 그런 행복을 얻는데 또는 구원을 받는데 공부 외에 다른 방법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다른 방법 없습니다. 끊임없이 공부하는 것. 왜? 옳고 그름을 이해할 수 있고 급하고 느린 것을 이해할 수 있고 그런 것을 상황에 대한 판단을 이해할 수 있고, 이것이 공부 외에는 다른 방법이 뭐 있어요. 모든 종교의 활동도 바로 공부입니다. 향봉 스님은 초등학교 출신인데 불교계에서 유명한 지식인이에요. 책을 5만 권이나 읽었다고 합니다. 자, 사실은 책 속에 모든 길이 있죠. 자, 우야같이 살았더니 본인은 그 우야같이 살고 있고 살아왔습니다. 우야같이 살았더니 사실은 본인은 상당히 심신이 건강한 사람이고 사실은 본인이 상당히 행복하게 사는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까지 그러지 못했는데 어쩌면 좋을까요? 이런 분들이 있죠. 이제까지 그러지 못했는데 어쩌면 좋습니다. 이런. 지금부터 하면 됩니다. 지금부터. 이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부터 하면 돼요. 우리 몸은 신기하게도 회복력이 있습니다. 회복력. 아주 중병에 들린 것 같은 느낌이 있을 때도 몸을 잘 관리하면 다시 회복됩니다. 이것이 본인이 아주 많이 경험한 것인데 우리 몸은 신기하게도 회복력이 있습니다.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비만 문제, 여러분의 성인병 문제, 그 모든 것이 다 해결됩니다. 이상입니다.